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준이야, 범준이야, 민준이입니다.
<laughs>
다 먹어볼 겁니다.
뭐라고 써져 있어 여기에?
모르겠어요. 전 영어를 모릅니다.
팝핑보바? 팝핑보바라고 써져. 팝핑보바. 팝핑보바하고 2X large, 2X large 버거 젤리.
테이프 젤리.
오.
먹어볼 겁니다.
엄마 민준이한테 테이프 젤리 없는데 어떻게 먹게?
먼저 이 햄버거 젤리부터 먹어볼게요.
먼저 햄버거 젤리 2X large 햄버거 젤리부터 까볼게요.
아하하.
오, 어떻게 생겼어?
개봉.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게 조그만 거만 먹다가 이런 거 처음 봤어, 그치?
이런 걸 처음 보네.
작은 햄버거 젤리는 봤는데 오, 엄청 크대.
우와, 밑에도 이렇게 돼 있어요. 밑에도
한번 자세히 보여줘봐. 오, 밑에 그거는 토마토인가?
이렇게 돼 있고요. 고기 모양이 돼 있어요.
어, 고기네.
샐러드 이렇게 햄버거 빵도 먹어보겠습니다.
엄마가 까준대요.
엄마 빨리 가요.
됐다 질겨요.
어?
질겨요. 됐다 질겨요.
질겨요?
와.
맛있죠?
네, 맛있는데 되게 질겨요.
나는 오늘 이렇게 반을 먹겠습니다. <laughs>
야, 위에 야 디테일이 엄청 좋네. 여기 위에 이렇게 깨 모양도 있고 양상추.
그래도 아까
아, 탈출.
이거 고기 모양이네.
고기.
이게 패티. 그 다음에
치즈.
원래 이 순서야.
얘는 치즈.
치즈.
아까 원래 두 번 보여주는 겁니다.
아니.
아까 보여줬지만. 아까 이거 다 같이 먹을 땐 이빨 부러질 뻔했어요.
야. 빵.
어? 다 같이 먹을 때 이빨 부러질 뻔했어?
빵.
네, 이거 같이 먹을 때는 이빨 부러질.
빵. 빵.
오.
하. 빵. 안 보이.
거꾸로 햄버거.
자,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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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
맛있냐?
응. 좀 맛없어.
맛없어?
아니, 맛없어.
<laughs>
콜라
햄버거 젤리 이거 맛있어? 그 전에 작은 젤리하고 먹었을 때 작은 햄버거 젤리하고 비교했을 때 어떤 거 같아?
나요.
태정이 있고, 민준이도 있고,
똑같은 맛이에요.
똑같은 맛이야?
아빠도 있고,
그 작은 햄버거 젤리랑 똑같은 맛인데 그냥 단지 큰 거야?
엄마도 있고,
네.
그리고 또.
모양은 엄청 크고 좀 더 디테일을 살렸는데 어?
그런데 맛있어. 아빠 잠깐 멈춰.
응.
햄버거 젤리가
이건 맛있네. 이건 맛있어요. 이건 맛있어요.
비교를 해보더니 햄버거.
양배추.
자, 범준이는 어떤 거 같아? 햄버거 젤리 큰 거?
맛있어요.
맛있어?
응.
말을 해야지.
맛있어요. 아무튼 맛있어요.
열심히 하자.
부끄러운가 봐 쟤는.
아야! 아유!
민준아 맛있어?
아저씨.
전에 먹었던 색종이보다 맛있을 거 아니야?
하나, 둘.
네.
햄버거 맛있다.
완전. 응.
아나가나가나가나
아이고다.
원래 테이프 젤리는 이렇게 안 돼 있었잖아요.
다음은 팝핑보바.
사령님,
하나는 리찌 맛이고, 리찌 두 개야.
리찌 두 개입니다.
범준이하고 태정이는 리찌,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을 수고합니다.
민준이는
오늘 다
민준이는
딸기.
먹고 내가 먹고 무슨 신발.
딸기. 자, 아빠가 까봐.
응.
해자 또.
아, 젖었어. 잡고 있을게요.
나 수건 갖고 올게. 수건! 수건!
자, 팝핑보바 껍질을 까면은 요렇게 개구리 알처럼.
와우.
와우.
붙어 있습니다.
스트로베리, 이건 딸기 맛, 리찌 맛.
뱀이!
오.
이렇게 리찌는 리찌.
자, 각자 가져가세요.
역시 내가 첫째니까
있지, 됐지.
오.
가운데. 잘 먹겠습니다.
아, 뜨겁네.
한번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오,
되게 입 안에서 이 알들이 터지면서 껍질들이 생기는데 여기 안에는 이 국물 같은 게 들어있어요.
어, 그래?
네.
땅이 많아, 땅이, 땅이 많아.
뭐 <laughs> 많아?
아, 땅이.
아, 징그러.
징그러?
오, 맛.
맛있어? 어떤 거 같아, 이건?
이상 맛이야.
응?
오, 나
여긴 안에 되게
신기한 게 있어.
이 국물 맛은 아니지만 되게 특이한 게 들어있어요.
오, 오씨, 엄마 뭐야? 터트려.
이걸 먹고 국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뭐야, 이거 튀었어.
여기 껍질 안에 이게 들어있어.
나 뭐.
근데 되게 끈적끈적거릴 것 같은데 진짜 끈적거려요.
뭐 안에 터지면 끈적거려?
네, 안에가 국물이 좀 더 맛있네요.
어떻게 생겼나?
네, 이런 게 있어요.
이런 비주얼이네.
이게 비교가 돼요.
네, 그럼 이제 민준이는 이걸 계속
이거를 먹어볼게, 아빠가.
샤?
시구나. 안에, 그래. 민준아.
민준아 뭐라고 있니? 벽지까지 다 쳤잖아.
그래. 잘하고 있어. 아무튼 맛은 없다.
아무튼 네.
네, 맛은 없다는 거고요.
어상 없다는 건데 안에 뭐가 그래.
옷에까지 쳤습니다. 저는 나중에 더 유튜브를 찍을 건 민준이는 아직도 뭐할까?
아니 오늘 뭐?
민준아, 그만.
이걸 사면 국물이 더 맛있을까?
야!
우리들 국물만 채웠네.
야!
아, 야, 지금
오!
원준이는 어때? 맛있는 거 같아?
아니?
수작이고.
맛없어?
응.
그럼 다음부터 이거 사지 마.
왜?
아빠가 지금 냉면
맛없다며. 결론을 얘기해줘야 될 거 아니야. 첫째 네가.
이 팝핑 보아는 솔직히 이게 터지면 거기 안에 있는 게 되게 끈적끈적거리고 그냥 입에 들어갔을 때 맛을 보자면 시고 맛이 없어져.
네. 이거.
그럼 국물 원샷하고 끝내. 국물은 다 먹었어?
네.
하세요.
알맹이는 맛없는 걸로.
야, 네.
국물만 먹는 걸로.
네.
네.
어.
네.
근데 너 먹어,
야, 너 어디 가?
네?
먹어, 먹어. 얘가 먹는 척 해야지.
어디 가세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먹는 척. 네.
아니에요.
정말 <laughs> 산만하다, 산만해. <laughs>
네, 대부장님.
잘 먹겠습니다. 쩝쩝쩝쩝쩝.
야! 영상 이거
바이바이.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니.
바이바이.
바이바이.